왜 이젠 하다하다 소랑 대화를 시도하는 거야?
뭐.
야호!
야호!
그만큼 신나신다는 거지.
<laughs> 뭘 신나, 녹화하는데. 어? 뭐야?
어?
경고! 오버월드의 독가스 살포? 잠깐만, overworld라면 여기 아니야?
여기에요?
여기지?
그치, 여기지. 그리고 알파 해가지고 또 뭐가 떴는데 삼 분 안에 지상에서 필요한 모든 자원을 챙겨 바다로 떠나세요. 야, 쟤 봐라. 지 혼자 살겠다고 나무 바로 캐는 거 저거?
삼 분 일 분 일 초가 중요하다고.
어, 오케이, 오케이.
야, 그래도 다 같이 살아야지.
오케이, 오케이. 나도 나무 캐.
너 혼자 살겠다 그러면 안 되지.
내가 빠릿빠릿하게 움직여서 모든 자원을 다 챙기고 여러분까지 구할게.
맞아. 오, 멋있는데.
아, 그런 영웅 심리를 가지시겠다? 혼자?
그렇지.
안 되지. 그렇게는 안 되지. 나도 영웅 할 거야. 영웅 할 거야.
많이 해.
어?
많이 해? <laughs> 그래, 영웅 많이 할 거다, 나.
이 분 남았대.
이 분밖에 안 남았다고?
벌써?
큰일이네.
어, 먹을 거, 먹을 거?
아, 먹을 것도 챙겨야 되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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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럼 나는 광물 좀 챙길게.
나 돌 캐는 중.
오케이, 아주 좋아. 야, 뭔 일로 우리가 이렇게 분단 일을 잘하냐?
어허.
뭐지? 좀 이따가 누구 한 명이 배신 때리는 건가?
어? 이거 큰 그림인가?
목숨이 위험해져야지 협동을 하는 거지.
그렇지. 우리는 이만큼 위급해져야 협동을 한다, 이 말이야.
너무 슬픈데, 그거.
어? <laughs>
뭐야, 철이 있었다고?
헉, 벌써?
광물, 광산 안에 그냥 바로 들어가 있던데?
저거 몰래, 우리 몰래 빼돌린 거다.
뭘 몰래 빼돌려. 광산 안에 널린 게 철이구만. 어? 잠깐만. 이거는 진짜 빼돌린 것 같은데? <laughs> 어, 일 분밖에 안 남았어!
뭐야?
서둘러!
어, 마지막 일 분 동안 뭘 가져가지?
좋아, 이거면 돼!
다이아몬드?
다른 거 바라지 않아.
진짜 심어놓은 거 아니야?
와.
야, 이거는 내가 볼 땐 진짜 심어놓은 것 같아.
삼십 초, 삼십 초!
삼십 초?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네가 일단 들어가자! 야, 모르겠다. 나 그냥 일단 물, 아니, 잠깐만. 근데 왜 자꾸 물로 들어가라 했을까, 왜?
어? 글쎄, 들어가 볼까?
글쎄?
이게 조금 의문 아니야?
오 초! 삼 초! 삼 초!
와! 와! 들어가, 들어가! 오!
아! 아! 어!
어딨어, 루아야!
어, 물에 들어갔어! 나 물에 들어갔어!
아! 야, 물 밖에 있으면 데미지 받아!
어, 그러게.
루야 어딨어?
어, 저기 있다.
루아야!
뭐야?
찾았다. 야, 너 인어가 됐냐?
우리 꼬리가 생겼어. 너, 너네도인데?
어? 그러네?
어?
잠만. 그러면은 방금 전에 우리 살짝 데미지 받았잖아.
어.
어.
여기서 나가면 어떻게 되는 거냐?
무서운데.
물 밖으로 한번 나가보자.
해볼까?
응?
어.
어? 야, 데미지 안 받아! 어, 근데 야, 물 밖으로 나왔는데 공기방울이 찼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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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지 마.
난 안 나갔지.
야, 야, 아까 그 독가스 살포한다는 말이 사실이었나봐.
아파.
우리 여기 가...
평생 물속에서 살아야 돼?
내 말이, 우리 왜 여기 살아야 돼? 이거 하다 하다가 물고기 생존기를 다 하게 생겼네.
진짜.
그러게.
아휴, 근데 뭐 물속 생활이 오히려 개꿀인 것 같은데?
나쁘지 않은데?
바깥으로 나간다고 치면 이거 그냥 거의 하늘 날아다니는 수준이잖아. 어, 그러면은 우리 이거 강 따라가지고 바다로 나가보자.
좋아.
원래 요런 강을 딱 따라 나가다 보면 바다가 있기 마련이거든.
그럼 우리 조그마한 호수에서 사는 물고기 되는 거야?
안 돼!
그치.
큰 물에서 놀아야지.
맞아.
야, 오징어가 이렇게 많네, 바다에.
웬?
어! 저기 물고기 엄청 커.
뭐야, 저거? 야, 야, 저거 상어 아니야? 상어 같은데?
저긴 바다인데? 저기 바다인데, 저기가?
야, 물고기도 근데 엄청 많아.
오른쪽, 오른쪽? 그니까.
약간 좀 멋있긴 하다. <laughs> 배경이, 배경이 예쁘네.
오, 신기해.
그럼 저기론 가지 말자. 상어가 우리 공격하면 어떡해. 래프트에서만 보던 상어를 여기서 물속에서 만나네. 어? 야, 근데 여기가 진짜 바다가 맞긴 한가 봐.
<gasps> 오,
넓다.
와, 이렇게 보니까 약간 니모 같은 영화, 어? 그거 같기도 하고.
맞아.
맞아.
근데 그나저나 우리 여기서 이제 뭐 해? 이제 살아남아야 되는 건가?
집 지어야 되는 거 아닐까?
그럴 수도 있겠는데?
음, 그러네. 상어라던가 밤 되면은 또 물속이 오히려 더 위험할지도 몰라.
맞아.
드라운드라던가 그런 애들이 나올지도
맞아.
맞아.
모르잖아. 그러면은 야, 이왕 집 짓는 거 그래도 좀 예쁜 데다 진짜.
아, 어?
산호초가 이런 데 있는데 왜 인어공주 같은 느낌 있잖아, 그런 거.
아, 좋아!
우와.
야, 그래, 인어공주 느낌으로 진짜 이왕 짓는 거.
Oh yeah, oh yeah.
네. 어?
예쁜데.
아따다지.
난파선이다.
어, 어디?
여기.
어?
이거 난파선 아니야?
어, 그러게?
어, 맞는 것 같은데?
그치? 자, 우린 지금부터 해적으로 직업을 변경한다.
들어가 볼까?
<laughs>
해적인어야, 해적인어?
가자! 털어! 있는 거 다 털어!
우와, 왜 이렇게 많아?
뭔데? 뭐가 있어?
뭐 있어?
철이랑 청금석이랑 에메랄드.
여기는 가죽조끼랑, 우와, 종이도 있다!
오, 뭐 맞나 보다.
어, 잠깐만! 그러고 보니까 우리가 지금 물속에 있으니까 나무가 부족하잖아?
어, 맞아.
어, 나무.
나무! 널린 게 나무다, 이거! 캐야 되겠다, 캐야 되겠다!
캐캐캐캐캐!
좋아. 나무가 안 그래도 부족했는데 잘 됐구만. 근데 이거 물속에서 캐면은 많이 느린데?
맞아. 어, 너무 느려요, 이거.
그쵸?
나는
이 영상을 보는 시청자 여러분들은 그 누구보다 빠르게 빨리 감기로 볼 테니까 걱정하지 마라. 됐다! 야, 나무 엄청 많아졌어!
오!
짱 많아.
당분간은 나무 걱정이 필요 없겠구만. 자, 그럼 나를 따르라!
어, 예!
가자.
슝. 산호초 있는 지대가 어디에 있을까?
따뜻한 바다.
예쁜.
여기 따뜻한 바다 아니야? 높은 데서 보면 좀 보이지 않... 어, 찾았다! 야, 물 밖에서 보니까 완전 잘 보여!
아, 진짜?
바깥 세상이 너무 감사하다, 야.
어, 저기 있네, 진짜.
오.
오른쪽에.
그치?
우와.
전진!
우와.
진짜 바닷속 모험하는 것 같아서 느낌이 좀 새롭긴 하다.
맞아.
맞아요.
오, 이거 왼쪽에 있는 건 이거 뭐지? 유적인가?
유적.
아, 유적!
어, 뭐 나오는 거 아니야?
그야, 유적 가면 뭐 나오는 거 아니냐?
Drowned 나올걸?
어, 야, 그래, 그래, 뭐가 나오긴 했네.
어?
<laughs>
어우, no.
Drowned 나왔, 나와, 거기.
잡자! 오, 뭐가 자꾸 날라와. 삼지창?
예?
어디서 삼지창이 날라오는데쇼?
그거 삼지창?
드라운드가 던지는 거 아니야, 덕조?
그니까.
그치, drowned가 던지는 거지. 여기 뭐 먹을 게 없을까?
어우.
아마 상자 같은 게 있을 것 같긴 한데.
그치?
지키는 거 보면 뭔가 있겠지?
그치? 근데 drowned가 자꾸 나를 맞춰. 나 이거 물고기 꼬치 되겠어. <laughs> 야!
아, 안 돼!
너무 꽂지.
생선 꼬치 된다! 아!
로빈 꼬치구인가?
뭐야, 여기 계속 생성돼.
어, 차다!
찾았어?
Drowned가 여기서 계속 생성된다.
아, 그래? 야, 앞에 drowned 숫자 대박인데?
와, 삼십
도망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잠깐만.
너무 아파!
욕심인가? 됐어! 상자 털었어. 도망가!
우린 도망갈게.
어디 갔어? 실화야? 나 버리고 도망가는 거?
아니, 삼지창 들고 쫓아오는 애들이 너무 많아.
로빈님. 너무 무서워. 로빈님 옆을 봐!
어, 그러네. 아! 아, 됐다, 됐다. 어! 잠깐만, 저기 앞에 산호다!
오!
어, 산호, 산호.
아싸! 산호 발견!
오, 예!
야, 예쁘다, 산호초.
아름다 담비.
우와, 산호로 집 만들어도 예쁘겠다.
우와!
우와.
내 친구, 친구 잡아왔어.
어? 니 친구 뭔데?
<laughs>
내 친구.
열대어, 열대어를 왜 잡았어? 어디 보자. 어? 야, 저기도 난파선 있는데?
구경 가자, 구경 가자.
야, 그래. 저기 들어가서 아이템 좀, 좀, 어? 슬쩍 세배오자고. 어, 보고도 있네?
보고 조심해.
보고 가까이 가면 다치는 거 아니야?
주변으로 가면, 어, 맞아. 독 걸려.
어. 어? 보물지도야!
보물지도?
응. 보물지도. 우리 나중에 보물도 찾으러 가자.
좋네.
그러면은, 우리 오늘 목표는 집을 짓는 거로 하고 집 짓자.
응.
어디다 지을까?
여기 이미 내 집 있는데?
어?
오! <laughs> 좀 예쁜데?
오게 집, <laughs> 야, 뭐야 이거?
여기 이미 내 집인 것 같은데?
우와, 진짜 집 같네?
오, 괜찮다.
그치?
야, 내부가 진짜 잘 꾸며져 있다.
진짜.
오!
우후. 야, 근데 진짜 리얼한 게 뭐냐면은 이렇게 산호를 뚫고 왔다 갔다 하는 게 정말 리얼하다.
나도 앉아 살래.
맞아.
오.
근데 그래도 산호로 집을 지어도 조금 집 같은 제대로 된 집을 짓자. 어디 딱 적당한 땅이 없을까? 널찍한?
널찍한?
이쪽 산호를 좀 밀어버리고 여기다 집을 지을까?
어, 좋다.
또 좋고.
자, 그럼 지금부터 산호초를 파괴하세요.
오케이.
됐다!
예?
자, 그럼 이제 여기다가 뭘 해야 되겠냐? 집을 지어야지.
집안직. 좋아요.
맞아!
바닥 무슨 색으로 할까? 노란색 할까? 노란색?
이거 어때? 이거 초록색?
초록색? 아, 그래! 뭐 초록색 그 해초 느낌도 나고 괜찮네. 바닥에 깔아보거라.
로빈님 뭔가 이거 뇌 같지 않아?
어, 으, 으.
<laughs> 그렇게 들으니까 좀비 뇌 같다. 아, 징그러워. 뭐야?
그치?
파란색으로 한 번만 더 들을까?
아, 그럴까? 오, 좋구만. 아, 여기 근데 산호도 붙여놓고 싶단 말이지.
그니까 밖에 좀 붙여놓고 싶다.
그치?
그치. 그러면은 집 꾸미는 타임을 잠깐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집을 우리 입맛대로 꾸며보자고.
좋아!
헐.
좋아!
멀리서 보니까 진짜 산호 같아.
그니까 이거 누가 막 누가 집이라고 생각할까 이걸?
예쁘다. 행복해 벌써.
<laughs> 아, 근데 우리 이렇게 평범한 평화로운 콘텐츠도 되는 건가?
아, 그럼 그럼 당연하지. 전 적극 찬성이에요.
갑자기, 갑자기 좀비 막 뒤에서 나타나고 그러는 거 아니지?
어?
에이, 오바예요.
아니, 갑자기 상어는 나타난 것 같은데?
어?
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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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어. 어질하다. 어, 저거 어떡하지? 오, 야, 상어 물고기 잡아먹어.
들어와.
어?
내 친구들!
어? 근데 어그로가 안 끌려. 배부른가? 가까이만 다가가봐.
루엔 가능? 가능? 무서운데 무서운데?
무서운데?
오!
무서운데?
안 때리는데?
진짜?
야, 얘네 착한 상어인가봐.
우호적인 상어가 아닐까?
가볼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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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야야, 이거 맞으면 피 흘린다. 맞으면 피 흘린다. 문 열어줘.
문 열어놨어! 문 열어놨어!
오!
빨리 빨리
야야, 나 맞으면 피 흘려.
어! 밖에 있는데 어떡해?
밖에 있어, 상어가?
여기 창문 보여?
어.
와!
오! <laughs> 야, 깜짝 놀랐잖아. 얘 머리 박고 있어.
얘, 얘 어떡해, 우리?
잡을 수 있나? 어, 잠깐만. 이거 유리창 하나만 끼면 못 들어오지 않을까?
들어올 것 같은데 우리도 하나는 들어오잖아.
나 무서워.
어? 잠깐만, 좋은 생각이 났어.
뭔데?
뭔데?
저 상어를 키우자.
에?
가능?
상어가 지금 머리가 박혀가지고 내가 볼 때는 유리창에 머리 박고 머리가 낀 것 같아. <laughs> 안 움직여, 안 움직여.
오, 바보가 되었다?
어, 얘를 한번 키워보자. 잠깐만. 가서 한번 준비해볼게.
어?
와! 오! 와, 대박! 박제, 상어 박제.
이게 진짜 돼?
하나, 둘, 셋, 넷.
이거 약간 상어 트로피 뭐 그런 거야? 감옥인데?
<laughs> 아니야, 아니야. 둘,
우와.
셋. 됐다! 상어 가두는데 성공했어! 아, 안쪽에서 봐보면 되겠다. 안쪽은 어떻게 생겼을라나.
그렇게.
<laughs> 뭐야 이게. 별로 안 예쁜 것 같아. 상어 죽이자. 나 믿어?
아니, 아니. 아니!
나도, 나도 못 믿겠어.
됐어! 이거 봐봐! 상어 이빨!
우와!
우와.
야, 나 이런, 나 이런 거에 물렸었다. 와, 근데 진짜 뭔가 간만에 평화로운 컨텐츠 하니까 마음까지 뭔가 힐링되는 느낌이야.
행복해. 예쁜 색깔, 예쁜 물고기.
로빈.
근데 조심해야 돼. 왠 줄 알아?
왜?
이 바다에는 저 상어 말고도 수많은 괴물들이 우글우글 거린다는 소문이 있거든.
어. 어.
우리는 지금부터 이 바다를 모험하면서 이 컨텐츠의 끝을 봐야 돼. 이 컨텐츠가 도대체 왜 우리를 불렀고 왜 우리를 이곳에 가뒀는지 알아야 된다고.
그러네. 왜 독가스가 살포됐는지 우리가 물속으로 올 수밖에 없었는지.
어, 그러네?
그치?
어.
자, 여러분, 이 비밀은 이제 저희와 여러분들이 함께 알아가야 합니다. 그럼 오늘은 이렇게 집까지 지었고, 뭐야, 그새 <laughs> 수족관까지 만들었네?
이거 봐봐.
그치?
왼쪽, 맨 왼쪽은 루야 고기, 가운데는 제나 고기, 오른쪽은 로빈 고기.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저희는 평화로운 인어 세상을 과연 되찾을 수 있을지. 아, 인어 세상이 아니지, 원래 세상이구나.
어.
그치?
그래, 이게 바닷속 세상이 오히려 더 무서운 것 같아요. 자, 그럼 저희는 오늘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고요. 재밌게 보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저희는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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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보실래요?